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필옵틱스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최근에 이제 필옵틱스가 하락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거예요. 필옵틱스가 어쨌든 전력 관련주 중에서 유리기판 관련주로 가는 거, 그쵸? 결과적으로 근데 이게 나중에 결과적으로 급등할 거는 어느 정도 재료상 그리고 호재성 이슈상 확실한데, 결과적으로는 어디까지 빠지고 갈지, 대체 어디까지 하락을 하는 건지, 대체 왜 이렇게 하락을 하는 건지, 이게 결국 중요한 거예요. 그쵸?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몇 가지 조금 일단 신호들이 나올 때까지는, 몇 가지 어느 정도 이제 특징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지겹더라도. 그쵸? 어쨌든 필옵틱스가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렇게 거래량 없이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급등을 할 때는 이렇게 한 번에 상상상 급등하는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 없이 하락 조정하는 거, 대량 거래 터지면서 상한가 한번 들어오면 어떻게 이 물량을 다 씹어 먹으면서 충분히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때까지 기다리는 게 힘들다는 거야. 힘들다는 거. 그쵸? 그리고 그때까지 어느 정도 본인의 평단가가 높다면 추가 매수가 필요한데, 이 추가 매수 타점을 잡기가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애매하고 어렵다고 불안하다는 거죠. 자, 일단 몇 가지 신호가 나와야 되는데, 필옵틱스 결과적으로 지금 하락 추세가 계속 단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쵸? 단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봐야 될 거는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되려면 두 가지를 기다려야 돼. 두 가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단기 추세라고 불리는 5일선, 그리고 세력선이라고 불리는 21선. 그쵸? 이 두 개에 관련된 저항 매물대로 맞고 떨어지는 부분이 멈춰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두 개가 하락 추세가 멈추고 횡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기다려야 거야. 횡보가 된 상태에서 우리가 거래량이 그 전날보다라도, 그쵸, 조금 더 증가되면서 이 양봉이 나와야 돼. 이때까지는 전부 다 기다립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5일선이 계속 빠지잖아. 그쵸? 5일선이 하락 추세 빠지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5일선 위로 안착이 됐지. 근데 뭐야, 21선이 계속 저항 매물대로 있으니까 어떻게 두들기다가, 두들기는 흐름 보이죠? 두들기다가 매물 테스트를 하고 올라갈 것 같지만 두들기고 빠져. 그죠? 그리고 여기서 또 5일선이 계속 어느 정도 지지가 되면서 주가 급등 나올 것 같지만 어떻게 21선 맞으면서 빠져. 또 어떻게 21선 맞으면서 빠지니까 결과적으로 뭐야? 이 매물대가 너무 두꺼우니까 이제는 또 뭐야? 다시 또 5일선 이탈되면서 쭉 빠져요. 계단식 하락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면서 계단식 하락이 한번 나온 거고, 그쵸? 계단식 한번 하나 나오고 멈추다 하더니 또 계단식 하락이 나온 거야. 계단식 하락이 벌써 두 번 나왔어. 그리고 또 어떻게? 횡보가 돼. 지지가 되는 척 하지만 어떻게 또다시 계단식 하락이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계단식 하락이 많게는 세 번까지 나와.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갖고 제가 얘기하는 게 뭐예요? 5일선이 위로 안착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21선까지 안착이 돼야 그때부터 의미 있는 추세 전환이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전부 다 기다립니다. 자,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이 추세 전환선이 기본적으로 제가 이렇게 반등선을 사실 가장 이제 많이 보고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거죠. 이 반등선이 추세 전환선이에요. 추세 전환선. 그쵸? 이 반등선 구간으로 완전히 이탈이 됐죠. 그러니까 뭐야? 올라오다가 빠지고, 그쵸? 근처도 못 가. 근데 결과적으로 이런 추세 전환선이 좁혀지는 흐름이 왔고 추세 전환선 위로 회복이 되니까 그때부터 대시세가 나왔어. 그쵸? 그리고 대시세가 나올 때는 어떻게 됐죠? 이렇게 다 반등선 위로 지지되고 급등, 지지되고 급등, 지지되고 급등, 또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기본적으로 첫 번째로 얘가 상승의 시작분, 상승의 최고점, 이 중간선까지는 대부분 조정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어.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이 추세 전환선을 잠깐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재료가 살아있고 세력이 존재하고 있으면 뭐야? 이 이탈된 부분 회복 결과적으로 위로 올라오면서 빠르게 회복되면서 다시 대시세가 나온다고 했어. 이거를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렸던 종목이 뭐였죠? YC였어요. YC. 그쵸? 이 YC라는 종목 결과적으로 이게 쭉 당겨보면은 어떤 흐름이 나왔죠? 이렇게 당겨보면 결과적으로 얘 역시도 마찬가지였죠. 얘 역시도 결과적으로 어땠어요? 추세 전환선 이탈됐다가 회복되면서 대시세가 나오죠. 그리고 이게 추세 전환선 다 위로 지지가 되면서 급등이 나왔어. 그죠? 근데 얘가 결과적으로 상승의 시작분, 고점분, 중간선까지 빠지는 구간이 왔을 때 추세 전환선을 잠깐 이탈하지만 결과적으로 잠깐 이탈하지만 어때요? 이거 제가 잠깐 선 한번 그어볼게요. 결과적으로 요거 이탈하지만 어때? 요 부분 이탈하지만 회복이 되면서 급등이 나와요. 그죠? 그리고 이러한 구간들이 결과적으로 지금 쭉 당겨놓고 봤을 때 어떻게 완전히 그냥 개저점이었어요. 지금 필옵틱스가 어떤 구간에 있다? 이런 구간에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얘기합니다. 야, YC랑 필옵틱스는 다른 종목이잖아. 다르잖아. 여러분, YC 2대 주주가 누굽니까? YC 이거 어디 계열사예요? 삼성 계열사죠. 필옵틱스, 얘 한기수부터 시작해서 임원급 다 어디 출신이야? 삼성 계열이에요. 똑같은 삼성 계열이죠. 그럼 YC 최근 들어서 뭘로 급등하고 있어요? HBM으로 급등하고 있죠. 반도체 AI 관련된 그걸로 급등하고 있어. 그럼 필옵틱스 지금 뭘로 급등하고 있어? 반도체 AI 관련된 유리기판으로 급등하고 있어. 그리고 유리기판이 결과적으로 HBM이랑 여러분 관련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삼성이 엔비디아 지금 인증 테스트 절차 돌입 중인데 지금 인증 테스트 늦어지는 이유가 뭐예요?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HBM에서 발열 문제예요. 발열 문제. 또 하나가 뭐야? 소비 전력 문제예요. 그러면 발열 문제가 이게 왜 발열 문제가 돼? 기본적으로 우리 예를 들어서 기판으로 봅시다. 지금 우리가 AI 관련된 부분이 플라스틱 기판이야. 플라스틱 기판이면 어떻게 녹아버려요. 발열에 문제가 생겨. 그거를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게 유리기판인 거예요.
소비 전력 나오죠. 플라스틱, 소비 전력에 관련된 부분 다 잡아먹죠. 유리기판, 플라스틱에 비해서 소비 전력을 30% 이상 줄여줘. 그러면 YC에 관련된 HBM이 플러스 이 필옵틱스에 관련된 유리기판이랑 관련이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둘 다 삼성 쪽이죠. 삼성 이번에 문제됐던 게 발열이랑 소비 전력이죠. 필옵틱스 유리기판, 삼성에 관련해서 직접적인 같은 계열사라고 봐도 무방한 정도이고, 필옵틱스 옛날에 OLED에 관련된 독점 납품이 삼성이 됐어. 자회사 필에너지 2차전지 관련된 독점된 부분이 삼성 SDI에 됐어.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똑같다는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다르게 생각하지 마요. YC 같은 경우는 YC가 먼저 간 것 뿐이에요. 후발주자가 갈 거 아니야. 후발주자. 후발주자는 필옵이 간다는 겁니다. 유리기판 대장주는 나중에 봤을 때 결과적으로 필옵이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타점을 잘 잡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YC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저점을 잡기가 쉬웠어요. 저점을 잡기가 어려웠어. 얘 봐봐. 얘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거 봐봐. 진짜 5일선 이탈되고 21선 이탈되면서 뭐야. 미친 듯이 쭉쭉쭉쭉 빠지잖아. 쭉쭉쭉쭉. 여기서 누가 이렇게 아래꼬리 양봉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전환 될지 누가 알았겠어. 누가 봐더라도 이 구간 이탈하면서 급락이 나올 추세였잖아. 그쵸? 근데 결과적으로 뭐야? 이 구간 눌림목 저점을 잡고 급등이 나왔고, 결과적으로는 지금 주가가 어떻게 이러한 자리가 완전 개저점 바닥권이었잖아. 그럼 우린 뭐야? 필옵틱스에서 이런 저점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YC 제가 이런 저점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어요. 이번에 필옵틱스 똑같이 이런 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010-311-5248로 피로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이러한 대응 받으시고, 결과적으로 영상 같은 경우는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업로드되면 뭐야? 항상 장 종료 후 몇 시간 뒤야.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야? 장중에 실시간 매수를 해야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문자가 와야 제가 문자로 답장 드릴 수밖에 없고, 이렇게 가장 빠른 내용 전달이 문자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쵸? 이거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인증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010-312-5248로 우리 피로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이러한 대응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전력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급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폭염이잖아. 뉴스 보시죠. 지금 올해도 역대급 폭염이 예상이 됩니다. 인도 같은 경우는 거의 50도예요. 50도. 그쵸? 지금 뭐 단수되고 막 전력 난리가 났어. 대한민국 조만간 이 시점 온다는 겁니다. 언제? 6월 말에서 7월 한창일 때. 그쵸? 그러면 이때 폭염 관련주 급등 뭐가 하겠어? 전력이 가요. 그럼 뭐야? 전기 갈 거고, 전선 갈 거고, 구리 갈 거고, 원전 갈 거고, 또 뭐야? 그 전력 안에 들어가 있는 유리기판도 갈 거라는 거예요. 그 테마 순환매를 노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삼성전자, 여러분 삼성 같은 경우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이 보이시죠? 삼성전자 젠슨 황, 그쵸? 엔비디아 CEO 최고 경영자가 그 젠슨 황이잖아요. 삼성에 관련된 HBM을 결국에 납품 받을 거다라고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 인증이 언제로 예정되어 있어요? 대부분 여기 보이시죠? 메모리 3사 모두 6억 원 내부 인증 후 8월에서 9월 정도에 엔비디아 인증이 예상이 된다. 삼성전자가 먼저 납품할 가능성 배제하지 않고 있다. 삼성전자가 어쩌고저쩌고 8월에서 9월 만약에 엔비디아 HBM 통과된다? 피로 날아갑니다. 진짜 날아가요. YC도 물론 같이 날아가겠죠. 근데 YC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주가가 미리 많이 급등이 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어. 근데 뭐야? 피로 같은 경우는 주가가 그 전에 급등한 게 없기 때문에 날아간다는 거야. 반드시 잡아야 된다는 거야. 이런 부분들 삼성전자 엔비디아 관련된 납품 테스트 지연되고 있다 나왔을 때 뭐야? 필옵틱스 거기에 관련된 주가 영향 받았죠. 그러면 반대로 통과된다는 얘기 나왔을 때 이거 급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이러한 주가가 이미 빠질 대로 빠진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매도 손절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지금은 추가 매수를, 그리고 신규 매수를 얼마나 잘 잡을지, 본인의 평단가가 높으면 추가 매수를 얼마나 잘 잡아서 평단가를 낮추는지가 중요한 거고, 그렇게 여기서 만약 고점에 잡았어. 이러한 저점에서 이제 추가 매수 때려 잡았어. 그럼 뭐야? 평단가가 반으로 줄어져. 그럼 뭐야? 이 구간 넘어서부터 수익이야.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이제 추가 매수 현금 비중이 없어. 그럼 뭐야? 어느 정도 주가가 저항 매물대 맞고 또 떨어지는 흐름이 올 수도 있고, 저항 매물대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올 수가 있는데, 그럼 뭐야? 이러한 고점에서라도 손실률을 최대한 줄여서 최대한 본전권에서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때 또 멍 때리고 있다가 또 하락쪽으로 나오면 그때 또 뭐야? 그때는 또 물 건너 가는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을 개인들이 잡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 010-3212-5248로 이제 피로 미라고 문자 주셔서 이러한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내용죠. 게임 체인저 될까? AI 시대 뜨는 반도체 유리기판 뜯어보니, 한마디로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지금 어마어마한 거예요. 인공지능 AI 불길이 반도체 기판으로 옮겨 붙고 있어요. 이미 아시겠죠? 지금 인공지능 AI 불길이 전력 쪽에만 쏠려 있지만 결과적으로 AI 반도체가 자동차 산업에 들어갈 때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 자율주행차 쪽으로 로봇 쪽에 들어갈 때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 젠슨도 얘기하잖아. AI의 끝은 로봇이라고. 그쵸? 그럼 여기 AI 반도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갈 때 반도체 기판 다 들어가잖아. 그럼 반도체 기판이 플라스틱인데 이거 다 유리로 바꿔야 된다니까.
고사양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커져. 그럼 뭐야? 이를 받쳐줄 차세대 반도체 유리기판이 필요한 거예요. 유리기판이 뭐가 장점이 있습니까? 기존 기판, 기존 플라스틱 기판보다 미세 회로를 굉장히 잘 그릴 수가 있어요. 꼼꼼하게. 고사양 반도체가 제 기능을 발휘를 해야 돼. 성능을 발휘해야 돼. 그럼 뭐야? 그만큼 반도체 기판 역시도 거기에 대한 스펙이 갖춰져야 된다는 거야. 반도체 정보가 오가는 통로가 얼마나 많아. 플라스틱으로서 이 통로를 감당을 못해요. 아시겠어요? 유리 같은 경우는 뭐야? 표면이 일단 매끄럽잖아, 반도체보다. 그럼 뭐야? 유리기판 표면에 바로 배선 간격을 어떻게 좁게 설계가 할 수 있어. 그럼 뭐야? 기존 기판보다 그만큼 좁게 설계하니까 뭐야? 최대 10배의 전기적 신호가 전달 가능하다는 거야. 10배 이상일 수도 있어요. 유리기판 위에 더 많은 반도체를 올릴 수가 있다고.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 이러한 내용 아세요? 그죠? 이러한 내용들 뭐야? 브리핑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시겠죠? 이러한 브리핑도 제가 같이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010-315248로 피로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러한 대응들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히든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상반기에 히든 종목 나갔던 거 뭐였죠? 이 종목이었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박스권 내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세력 매집 표시가 정확히 두 번이 떠요. 그쵸? 두 번이 뜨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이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인데, 이때 히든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죠? 올해 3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쵸? 마찬가지예요. 이 히든 종목 결과적으로 주가 급등된 지금 종목명이 뭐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거 스크롤을 이렇게 쭉 당겨 보면은 똑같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어떻죠? 여기 박스권 내에서 세력 매집봉 2개 1001원 최저점 찍었죠. 그쵸? 자, 이러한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뭐 이러한 구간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보이시죠? 이 초록색깔 표시, 그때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렸던 매수가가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때요? 1300원 하던 게 5450원까지 거의 4배가 급등이 됐어요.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었습니다. 그쵸? 대원전선 3월 15일 날 8시 55분에 제가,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원전선 1365원 이하로 매수해라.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스크롤을 올려볼게요. 이게 포토샵 이미지본이 아니라는 걸 위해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5월 8일 날 마찬가지로 9시 시가대기 8시 57분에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종목명 대원전선 시가의 전략 매도.
구독자분들 정확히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어요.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그쵸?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내드렸을 때 아마 제가 이제 올해 거의 1월 달부터 이 히든 종목을 소개했는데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기 전까지 3월 달까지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고 문자 주셨던 분들이 정확히 280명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거의 1,300원짜리가 거의 이렇게 얼마 거의 한 4,000원대까지 갔죠. 여기 5월 13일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 그쵸? 3월 15일 매수가가 여기 3월 15일 맞죠? 보시면 여기 3월 15일. 그쵸? 그리고 여기 몇일 5월 8일. 그쵸? 3월 15일 날 매수하고 5월 8일 날 매도했으니까 1,300원대가 결과적으로 4,500원까지 간 거예요. 거의 뭐 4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쵸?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히든 종목 문자를 드릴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 히든 종목, 다음 히든 종목 진행합니다. 이번에 히든 종목 똑같아요. 그쵸? 아까 대원전선 때처럼 공격적인 매집 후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그쵸? 세력 매집 표시 정확히 두 번이 떴습니다. 이 종목도 2022년도 11월, 그쵸? 여기 보이시면 23년도 11월, 현재 23년도 이게 5월달까지의 차트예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1년 이상 매집된 종목입니다. 후에 대원전선처럼 미친 듯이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섹터는 당연히 인공지능 AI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을 이번에 제2의 히든 종목 똑같이 받고 싶다. 그쵸? 마찬가지로 대원전선 제가 소개를 대원전선 히든 종목을 1월달부터 3월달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쵸? 실제로 매수 나간 건 3월 15일이었어요. 이 두 달 동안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습니다. 제2의 대원전선 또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빠르면 <clears throat> 7월에서 8월 정도 매수 사인 나가겠죠. 이번 수익률 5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100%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인증 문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혹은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러한 분들 구독 인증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대원전선 때처럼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게 그때 1월 달부터 제가 3월 달까지 소개했었던 대원전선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원전선 급등 내역이에요. 지금 이 종목 제2탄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숫자 2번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2023년도에 매집주 진행했던 또 종목들 보시면 6월 9일부터 시작해서 9월 13일까지 3개월 만에 목표 수익률 1000% 달성을 하고 종료가 됐어요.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STX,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또 동훈 아나텍이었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제가 똑같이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 심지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똑같이 브리핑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STX가 제가 6월 16일 날 매수가 나갔는데 6월 15일부터 보시면 상세 브리핑을 드려요. 맞죠? 여기 보면은 쭉 브리핑이 긴데 6월 15일 날 뉴스 링크 보내드리고 개장 체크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STX 상세 브리핑 드리고 매수는 6월 16일 날 오전 9시 13분에 바로 나가요. 이 STX 종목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쭉 당겨보면 6월 아까 16일이었죠. 6월 16일 날짜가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보이시죠? 이때 매수가 나가서 정확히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쵸? 그 매도 역시도 정확하게 여기 아마 나올 겁니다. 보이시죠? 9월 15일 STX 매도. 그쵸? 9월 15일 날짜가 언제다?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이렇게 STX 외에도 동운아나텍 역시도 똑같았어요. 24년도 종목 나갔던 거 신성 ST, HLB, 제주반도체, 대원전선, 자람테크놀로지, 웬만했던 핫한 종목들은 다 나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단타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데 23년도에 단타 7월 21일 날 목표 수익률 500% 잡았는데 정확하게 10월 27일까지 세 달 만에 500% 달성 완료가 됐습니다. 그 내역들이에요. 24년도 똑같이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3년도부터 진행했다는 거 증거가 되죠. 여기 똑같이 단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면 지금까지 추천 나갔던 단타를 다 뜨는데 여기 보이시죠? 24년도 4월 18일, 4월 5일, 4월 4일 쭉 계속 내려보면 날짜 보이시죠? 3년도 10월 17일, 10월 10일, 9월 17일 말 그대로 조작이 아니라 실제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제가 툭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쭉쭉 눌러봤을 때 LS 네트워크스 제가 돌발적으로 클릭합니다. 23년도 10월 16일, 그쵸? 23년도 10월 16일 LS 네트워크스 정확히 16% 수익을 봤었네요. 그쵸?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장전에 8시 52분에 나가요. 장전에 나가면 시장가로 주문 나가면 어떻게 되죠? 9시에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LS 네트워크스 실제로 주가가 급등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S 네트워크스가 정확히 언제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날짜가 10월 16일이었어요. 그쵸? 10월 16일. 23년도 10월 16일 거 캔들 한번 볼게요. 10월 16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시가 5,040원 시작하죠. 그럼 시가가 어딘가요? 8시 9시 장전에 나가니까 여기서 시가 체결되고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 사인 넣어서 시가 체결되고 급등할 때 매도가 때리는 방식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24년도 또 예를 들어서 돌발적으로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지금 눌러봤을 때 1월 16일 제우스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 제우스 1월 16일 걸 볼게요. 제우스 1월 16일 24년도 1월 16일이면 날짜가 언젠가요? 이날이에요. 마찬가지죠. 시가 19,300 얼마죠? 60원. 그쵸? 시가 요런데 시작해서 고점 여기까지 찍혔어요. 고가 이날 올랐던 퍼센테이지가 무려 플러스 20%대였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제우스 역시도 제가 이거 눌러보면 똑같죠. 8시 59분에 나가서 9시 6분에 매도를 때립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우진엔텍 종목이 보이는데 2월 5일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나가요. 그쵸? 이런 당일 단타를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어떻게? 위에 010-3212-5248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를 보내드려요. 만약에 단타와 매집주를 다 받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타 히든 혹은 단타 매집 혹은 단타 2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100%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요. 대신에 구독 인증에 관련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고 정말 수익이 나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영상 올라올 때마다 같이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